연예계는 언제나 화려한 조명과 찬사를 받지만 그 이면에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어두운 그림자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연예계에 빛나는 스타들이 어떻게 악마와도 같은 조폭과 얽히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어떤 비극과 스캔들이 벌어졌는지를 폭로합니다. 이 충격적인 이야기는 상상을 초월하며 여러분의 눈을 의심하게 만들 것입니다. 지금부터 6위부터 1위까지 악마에게 몸과 영혼을 판 여자 연예인 6터키리라를 소개합니다. 6위 박민영, 로맨틱 코미디 여왕의 충격적인 조폭 스폰서 관계. 박민영, 그녀는 우리에게 사랑스럽고 밝은 이미지로 깊이 각인된 로맨틱 코미디의 여왕이었습니다. 시트콤부터 다양한 드라마에 이르기까지 그녀의 밝은 웃음과 완벽한 미모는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하지만 그녀의 화려한 외모와 인기에 숨겨진 어두운 비밀이 곧 세상에 드러나며 그녀의 삶은 갑작스러운 혼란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박민영의 일상에 먹구름이 드리운 그 순간 등장한 인물은 바로 성남 마피아파의 실세 강종현이었습니다. 강종현은 막강한 자본력과 폭력으로 조직을 장악한 인물로 그의 이름만으로도 사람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었습니다. 박민영은 그의 스폰서로서 연예계의 정상에 오르기 위해 마치 악마와의 거래를 맺은 듯한 관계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녀가 받은 2억 5천만 원의 금전적 지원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었고, 이는 그녀를 강종현의 어두운 세계로 깊이 끌어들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가 세상에 알려지면서 박민영은 조폭의 연인이라는 충격적인 타이틀을 얻게 되었고, 순수하게 사랑받던 그녀의 이미지는 단숨에 산산조각 나버렸습니다. 대중은 그녀가 단순한 연애를 넘어 조폭과의 복잡한 관계 속에서 자신의 몸과 영혼을 내어준 것인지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친언니가 강종현의 회사에 사외이사로 등록된 사실이 밝혀지면서 박민영과 강종현의 관계는 더욱 의혹을 낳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연애가 아닌 서로의 이익을 위한 스폰서 관계라는 의혹을 증폭시켰습니다. 박민영은 공개적으로 강종현과의 결별을 선언했지만 이미 벌어진 일들은 되돌릴 수 없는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녀가 강종현에게서 받은 금전적 지원이 단순한 선물이었는지 아니면 더 깊은 의미가 있었는지에 대한 논쟁은 끝이 없었습니다. 강종현은 박민영에게 생일 선물로 샤넬 백 하나밖에 주지 않았다는 사실을 통해 진정한 사랑꾼의 모습을 보였다고 주장했지만, 이는 단순한 선물이었는지 아니면 또 다른 계략이었는지에 대한 의문을 남겼습니다. 박민영의 삶은 이제 더 이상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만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사랑의 결과는 예측할 수 없는 파장을 일으켰고, 그녀는 대중 앞에서 자신의 선택을 끊임없이 해명해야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미모의 여신이자 로맨틱 코미디의 여왕이었던 그녀가 악마와도 같은 어두운 인물과 사랑에 빠지게 되면서 몸과 영혼을 팔았다는 비난까지 받게 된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열애설을 넘어 조폭과 얽히고 설킨 운명과의 거래처럼 보입니다. 박민영의 선택은 마치 운명처럼 정해져 있었던 것일까요?
그녀가 스스로 선택한 것이든 아니든 이 사랑은 그녀에게 무거운 짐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대중은 그녀의 순수한 이미지와는 달리 복잡한 인간관계 속에서의 그녀의 선택을 이해하려 애쓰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연예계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어두운 진실을 드러내며 진정한 사랑과 희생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강민영의 삶은 이제 연예계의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뿐만 아니라 그녀의 개인적인 투쟁과 고민 속에서도 빛나고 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며 과거의 그림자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중은 이제 그녀를 비난하기보다는 그녀의 강인한 의지와 그동안의 고난을 극복해온 그녀의 모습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5위. 정양아 업타운 출신 스타와 조직폭력배 회장의 숨막히는 사랑. 연예계에 빛나는 스타 정양아는 한때 최고봉의 인기를 누리며 모든 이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화려한 삶 뒤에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어두운 비밀이 감춰져 있었습니다. 정양아의 인생은 업타운의 스타로서의 찬란한 성공과 동시에 조직폭력배 회장 배상윤과의 충격적인 사랑 이야기로 인해 비극과 스캔들의 연속이었습니다. 배상윤, 그는 단순한 조직폭력배가 아니었습니다. 신형광파의 두목으로서 그의 이름은 이미 연예계와 재계 전반에 걸쳐 두려움과 경외의 대상이었습니다. 팔레스 호텔 사건으로 전국에 그의 악명을 알린 배상윤은 하얏트 호텔과 알펜시아 리조트까지 손에 넣으며 자산 규모가 수조 원에 달하는 대기업 회장으로 군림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권력과 재력은 단순한 범죄 조직을 넘어 사회의 모든 구석에 깊숙이 뿌리내리고 있었습니다. 정양아는 어느 날 배상윤과의 운명적인 만남을 통해 그의 매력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배상윤을 통해 세상에서 상상할 수 없는 사치와 권력의 향기를 맛보았고 그의 매혹적인 카리스마에 이끌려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었습니다. 정양아는 배상윤의 마음을 얻기 위해 자신의 영혼과 몸을 바쳤고 결국 그의 딸까지 낳는 비극적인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선택은 그녀에게 자유와 순수함을 잃게 만들었고 그녀의 인생은 돌이킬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배상윤의 첫 번째 아내로부터 끊임없는 견제를 받으며 정양아는 독수공방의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녀는 외로운 밤을 견디며 사랑을 위해 모든 것을 걸었지만 배상윤의 폭력과 배신은 그녀의 삶을 더욱 암울하게 만들었습니다. 배상윤이 또다시 비리 혐의로 해외로 도피하게 되면서 정양아는 혼자 남게 되었고 그녀의 딸과의 삶 또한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배상윤이 베트남에 잠시 머물렀을 때 정양아는 어린 딸과 함께 그를 만나기 위해 위험천만한 여행을 떠나기도 했습니다. 배상윤은 고가의 요트를 대여해 화려한 파티를 열며 그녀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는 듯했지만 이는 단지 일시적인 환영에 불과했습니다. 그 사건 이후 정양아는 다시 한번 수사 당국의 주목을 받으며 제3국으로 도피해야 하는 신세가 되었고 출국 금지라는 끔찍한 낙인이 그녀의 삶을 더욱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사랑은 진실이었을까요?
아니면 단순히 화려함과 욕망에 눈이 멀어 어두운 길을 선택하게 만든 악마의 유혹이었을까요? 정양화는 평생의 행복과 자유를 대가로 사랑을 택했지만 결국 그녀가 받은 것은 파멸과 고독뿐이었습니다. 대중에게는 그저 그녀가 악마와 거래한 여배우로 비춰지지만 그녀의 인생 속에는 그토록 간절했던 사랑과 안타까운 희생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출국 금지 상태로 어느 나라에도 속할 수 없는 존재로 남아있습니다. 몸과 영혼을 바쳐 사랑을 지키려 했던 그녀의 헌신은 과연 값진 것이었을까요? 아니면 악마에게 속아 넘어간 비극적 선택이었을까요? 정양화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사랑과 권력, 희생과 배신이 얽힌 비극적인 서사시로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그녀의 인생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화려함과 어둠이 공존하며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와 그 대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정양화는 연예계의 빛나는 별이었지만 그녀의 삶 뒤에 숨겨진 어두운 진실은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4위. 송지효 런닝맨의 여신과 전조폭 오비파 출신과의 금단의 사랑. 한국 연예계를 빛낸 대표적 아이콘 송지효. 그녀의 이름은 단순한 배우를 넘어 국민 여동생이라는 타이틀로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러나 송지효의 눈부신 성공 이면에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어둡고 충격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녀가 걸어온 길은 빛나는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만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영혼을 팔아 악마와도 같은 조폭 오비파 출신 백창주와의 금단의 사랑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송지효는 수많은 작품과 예능 프로그램에서 사랑스러운 송지효로 대중의 사랑을 한 몸에 받으며 성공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특히 인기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을 통해 그녀는 국민 여동생으로 자리매김하며 모든 세대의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그녀가 조직폭력배 출신의 백창주와 은밀한 관계를 유지해왔다는 충격적인 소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백창주는 오비파와도 깊이 연루된 인물로 그의 과거는 조폭과 연결된 연예계 매니지먼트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소속 가수들을 억압하고 협박하며 자신의 뜻에 따라 좌지우지했던 악명 높은 인물이었습니다. 송지효와 백창주의 관계는 단순한 교제가 아닌 운명을 건 결단이었습니다. 백창주의 강력한 권력과 위험한 매력에 이끌려 송지효는 자신의 자유와 영혼을 저당 잡히며 어두운 세상에 발을 들여놓게 되었습니다. 이 둘의 관계가 드러나기 전까지 송지효는 단지 연기와 예능을 통해 대중에게 다가가고 있었지만 그녀가 백창주와의 관계를 공개적으로 인정한 순간 모든 것이 뒤바뀌었습니다.
팬들은 그들의 관계가 진정한 사랑인지 아니면 백창주의 위험한 유혹에 빠져 어쩔 수 없이 선택한 길인지에 대해 혼란스러워했습니다. 특히 백창주의 과거는 연예계를 충격에 빠뜨린 발레스 호텔 사건과도 연결되어 있었으며 그의 영향력은 막강했습니다. 그는 터보의 김종국에게도 심각한 협박과 폭행을 가하며 연예계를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이러한 백창주와의 연애는 송지효에게 있어 단순한 사랑을 넘어 생존과도 같은 선택이었습니다. 그녀는 이 관계를 통해 자신이 원하던 화려한 성공과 반짝이는 명성을 얻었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어둠과 고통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송지효는 백창주와의 관계를 지속하며 자신의 자유와 영혼을 점점 잃어갔고 그의 폭력과 협박은 그녀의 삶을 끊임없이 위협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백창주와의 관계를 청산하려 했지만 이미 너무 깊이 빠져들어 탈출구를 찾지 못했습니다. 송지효의 삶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사랑과 위험이 얽혀 있었고 그녀는 이 사랑을 통해 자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송지효는 이 어둠의 굴레에서 벗어나기 위해 끊임없이 싸웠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며 어두운 그림자를 떨쳐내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대중은 여전히 그녀와 백창주의 관계를 의심스럽게 바라보았지만 송지효는 강한 의지와 용기로 자신의 삶을 되찾기 위해 헌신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 스캔들을 넘어 사랑과 권력, 희생과 배신의 복잡한 관계를 드러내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송지효는 비록 악마와도 같은 조폭과의 관계로 인해 많은 비난과 오해를 받았지만 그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꿈과 자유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어둠을 딛고 일어선 강한 여인으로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새롭게 재건하며 대중 앞에서 용기와 희생의 상징으로 남아있습니다. 송지효의 이야기는 사랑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그 대가가 얼마나 큰지를 일깨워주는 생생한 사례로 남아있습니다. 송지효의 비극적인 연애 이야기는 연예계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어둠을 직시하게 만들며 진정한 사랑과 희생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녀는 이제 다시 자신의 길을 걸으며 과거의 상처를 딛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송지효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주며 그녀의 강인한 의지와 용기에 대한 존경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3위. 이휘향 전국구 주먹 김두조와의 결혼으로 변화된 삶. 한국 연예계에서 미모와 연기력을 두루 겸비한 여배우 이휘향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선 전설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의 삶은 언제나 빛나는 무대와 찬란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펼쳐졌지만 그 이면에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바로 악명 높은 전국구 주먹 김두조와의 결혼이라는 믿기 어려운 선택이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것입니다.
이휘향은 1981년 MBC 공채 탤런트로 화려하게 데뷔하며 순수한 이미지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빠르게 연예계 정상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인생은 1982년 마치 운명처럼 다가온 김두조와의 만남으로 인해 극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김두조는 당시 조직폭력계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전국구로 이름을 날리던 인물로 그의 이름만으로도 사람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었습니다. 이휘향은 그의 거친 외모와 강력한 카리스마에 매혹되어 위험한 사랑의 길로 들어서게 된 것입니다. 그녀가 김두조와의 결혼을 선택한 순간 연예계는 물론 사회 전반에 충격의 파도가 몰아쳤습니다. 이 결혼은 단순한 연애를 넘어 악마에게 몸과 영혼을 바친 사랑이라 불릴 만큼 파격적이고 위험한 선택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이휘향은 두려움을 극복하고 김두조와의 사랑을 받아들이며 그의 어두운 세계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녀의 헌신적인 사랑과 강한 신앙심은 김두조를 변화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결혼 후 이휘향은 김두조의 과거를 청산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돕기 위해 헌신했습니다. 그녀의 노력 덕분에 김두조는 조폭의 길을 벗어나 정직한 사업가로 거듭났으며 헬스장과 체육관을 운영하며 사회에 기여하기 시작했습니다. 김두조는 자신의 부동산 자산 40억 원을 기부하며 과거의 잘못을 씻고 새로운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는 마치 악마에게 빼앗긴 영혼을 되찾은 기적과도 같은 변화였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변화에도 불구하고 이휘향과 김두조의 결혼 생활은 완전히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조폭과의 결혼이라는 사회적 편견은 이휘향의 삶에 깊은 그림자를 드리웠고 그녀의 마음속에는 깊은 상처가 남았습니다. 그녀는 사랑을 선택한 대가로 평생 짊어져야 하는 무거운 짐을 안고 살아야 했으며 이는 연예계 안팎으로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왜 그녀가 그런 위험한 결정을 내렸는지 의문을 품었지만 이휘향은 조폭과의 사랑을 통해 신앙과 봉사의 길로 김두조를 이끌어내며 진정한 악마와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휘향의 헌신적인 사랑은 결국 김두조의 선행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재산을 기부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고 이휘향은 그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촉매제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사랑과 신앙은 김두조에게 새로운 삶을 제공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으며 이를 통해 그는 범죄의 길을 완전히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에도 불구하고 이휘향과 김두조의 결혼 생활은 여전히 많은 도전과 시련을 겪었습니다. 김두조가 세상을 떠나며 남긴 유언은 더욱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자신의 장례를 소박하게 치러달라고 요청했으며 실제로 그의 장례식은 가족들과 가까운 이들만이 참석한 조용한 자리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의 죽음 소식은 무려 사후 49일이 지나서야 언론에 알려졌고 이는 사람들에게 두 사람의 결혼이 얼마나 복잡하고도 깊은 사연이 깃든 관계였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이휘향은 김두조와의 사랑을 통해 비로소 악마와의 거래를 승화시키며 자신의 삶을 더욱 큰 가치를 지닌 여정으로 바꾸어갔습니다.
그녀의 사랑, 변화, 신앙, 그리고 희생은 어두운 그림자를 밝히고 새로운 시작을 만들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전하며 진정한 사랑의 의미와 그 대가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이휘향은 단순히 악명 높은 조폭과 결혼한 여배우가 아닌 악마 같은 세력을 인간적으로 변화시키며 더 나은 길로 이끈 강한 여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세상의 편견을 딛고 사랑의 힘으로 남편을 변화시킨 인물이자 동시에 험난한 인생을 끝까지 걸어가며 자신의 신념을 굳건히 지킨 대담한 사람으로 기억됩니다. 이휘향의 이야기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감동적이고 충격적인 전개를 통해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과 희생의 의미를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2위. 이영화 눈칼빵 실화의 주인공과 사랑에 빠진 여배우. 이영화, 그녀의 이름은 한때 영화와 드라마계를 화려하게 수놓았던 최고의 여배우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빛나는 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눈부신 성공 뒤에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사랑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녀가 사랑한 남자는 다름 아닌 신 20세기파의 부두목, 냉혹한 악명으로 이름을 떨친 정병화였습니다. 이들의 만남은 마치 운명처럼 예기치 않게 찾아왔고 그로 인해 이영화의 삶은 완전히 뒤바뀌게 되었습니다. 정병화는 과거 악명 높은 범죄의 온상에서 활동하던 인물로 영화 속 잔인한 조폭 캐릭터의 원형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의 차가운 눈빛과 무자비한 행동은 많은 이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었지만 이영화는 그의 내면에 숨겨진 따뜻함과 인간적인 면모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순수한 마음과 진정한 사랑은 정병화를 점차 변화시키기 시작했고 그는 그녀의 사랑으로 인해 범죄와 폭력의 길에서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영화는 그의 삶을 구원하기 위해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그녀는 정병화에게 새로운 삶을 제안하며 그가 신학대학에 입학해 목회자의 길을 걷기를 조건으로 결혼을 제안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사랑의 제스처가 아닌 그의 어두운 과거에서 벗어나 새로운 길을 열어주기 위한 희생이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결정은 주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대중은 그녀의 선택을 이해하지 못하며 의문을 품었습니다. 하지만 이영화는 흔들림 없이 자신의 결정을 고수했습니다. 그녀는 정병화와의 관계를 통해 그의 변화를 이끌어내고자 했으며 그의 과거와 싸워나가는 과정에서 수많은 시련과 고통을 겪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녀에게 계속해서 멈추라고 충고했지만 그녀는 자신의 신념과 사랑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웠습니다. 이영화의 이러한 헌신은 마치 악마의 손을 잡고 춤을 추는 것처럼 위험천만하고도 감동적인 모습으로 다가왔습니다. 정병화는 결국 이영화의 진심에 감동받아 그녀가 내건 조건을 받아들였고 신학대학에 입학하여 목회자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삶은 이영화의 사랑으로 인해 완전히 변화되었고 그는 더 이상 범죄와 폭력의 길을 걷지 않고 새로운 인생을 찾기 위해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병화는 자신의 과거를 청산하고 사랑의 힘으로 거친 삶에서 벗어나 진정한 변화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이영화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인생을 구원한 것이 아니라 세상과 맞서 싸우며 사랑을 선택한 여인의 위대한 서사시로 남아있습니다. 그녀의 용기와 헌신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었으며 사랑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정병화를 변화시키는 것을 넘어 그와 함께 자신도 더 나은 사람으로 거듭나고자 했습니다. 이영화의 선택은 많은 논란과 비난을 불러일으켰지만 그녀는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갔습니다. 대중은 여전히 그녀의 결정을 이해하지 못하고 의문을 제기했지만 그녀는 자신의 신념을 굳건히 지키며 사랑의 힘을 믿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감동적이면서도 충격적인 전개를 보여주며 진정한 사랑의 의미와 그 대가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이영화의 삶은 그녀가 선택한 길이 얼마나 험난하고도 용기 있는 선택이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녀는 사랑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었고 그 결과로 인해 수많은 상처와 고통을 겪었지만 그녀의 용기와 헌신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이영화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사랑의 힘과 그 치유 능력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며 진정한 사랑이란 무엇인지 깨닫게 해줍니다. 이영화의 충격적인 사랑 이야기는 연예계의 어두운 면을 드러내며 그녀의 삶 속에 숨겨진 진정한 희생과 헌신을 조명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사랑을 지키려 했지만 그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강인한 의지와 사랑의 힘은 결국 그녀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으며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1위. 최지우 악마에게 몸과 영혼을 판 여자 연예인의 충격적인 결혼 이야기. 한류의 여신, 겨울연가로 전 세계에 한국 드라마 열풍을 일으킨 최지우. 그녀는 한류 스타로서 명성과 재산, 아름다움 모두를 갖춘 이상적인 배우로 손꼽혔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화려한 외모와 찬란한 커리어 뒤에는 숨겨진 충격적인 결혼 이야기가 밝혀지며 대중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최지우가 결혼한 남편은 무려 9살 연하의 호스트바 출신으로 그의 과거는 어두운 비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최지우는 수많은 명예와 부를 뒤로 하고 오직 사랑 하나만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남편이 과거 호스트바에서 일하며 어두운 세상과 연결되어 있었던 것은 그녀에게 큰 상처이자 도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 남자를 진정으로 사랑했고 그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과거를 덮기 위해 그의 이름을 바꾸게 하고 일본으로 유학까지 보내며 새로운 시작을 열어주려 했습니다.
그가 과거와의 연을 끊고 다른 삶을 살 수 있도록 모든 힘을 다해 도왔던 그녀의 헌신은 누구도 쉽게 이해할 수 없을 만큼 강렬했습니다. 하지만 최지우의 헌신에도 불구하고 남편의 충격적인 배신이 그녀의 삶을 산산조각 내었습니다. 남편은 그녀를 위해 자신의 재산과 명예까지 걸고 그녀를 보호하고자 했지만 결국 다른 여성과의 은밀한 만남을 통해 최지우의 희생을 배신으로 답했습니다. 이 배신은 단순한 개인적 비극을 넘어 한류의 여신이 고귀한 사랑을 위해 모든 것을 내던진 그녀의 선택이 얼마나 처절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배신의 순간 그녀의 인내와 헌신은 남편의 배은망덕한 행동으로 인해 대중의 분노와 경악을 사게 되었습니다. 대중은 최지우가 이 남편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어두운 과거마저 감수하며 스스로 악마에게 몸과 영혼을 팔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녀가 가진 모든 것을 바쳐 남편의 어두운 그림자를 벗기고자 했던 그녀의 희생이 남편의 배신으로 돌아왔을 때 사람들은 과연 진정한 사랑이란 무엇인지, 사랑의 대가가 과연 이토록 처절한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최지우는 그 사랑으로 인해 많은 상처를 입었지만 그녀는 대중의 비난이나 세상의 평가에 굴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비록 악마와의 계약처럼 희생적이고 가슴 아픈 사랑을 했지만 그 과정에서 많은 깨달음을 얻었을 것입니다. 최지우는 이제 다시 혼자 일어섰고 그녀의 이야기 속에서 진정한 사랑의 의미와 그 대가가 무엇인지, 그리고 사랑의 상처를 이겨내는 강인한 용기를 우리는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최지우의 삶은 단순히 한 사람의 연애 스캔들을 넘어 사랑과 희생, 그리고 용기의 이야기로 남아있습니다. 그녀는 한류 스타로서의 화려한 커리어를 뒤로하고 사랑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친 그녀의 선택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대중은 이제 최지우를 비난하는 대신 그녀의 강인한 삶의 의지와 그 희생적인 사랑에 경의를 표하며 다시 그녀의 이야기를 되새깁니다. 최지우는 비록 그녀의 사랑이 비극으로 끝났지만 그녀는 여전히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며 연예계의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와 그 대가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들며 사랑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일깨워줍니다. 최지우의 삶은 한류의 여신으로서의 빛나는 커리어와 더불어 그녀가 겪은 비극적 사랑의 이야기를 통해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연예계의 스타들이 겪은 이 비극적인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 스캔들을 넘어 사랑과 권력, 희생과 배신의 복잡한 관계를 드러냅니다. 이들은 빛나는 무대 뒤에서 어둠과 싸우며 자신의 삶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선택한 길은 결국 비극과 파멸로 이어졌습니다. 이번 육터키리라를 통해 우리는 연예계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어두운 진실을 직시하게 되며 진정한 사랑과 희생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연예계의 별들이 겪은 이 충격적인 이야기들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남깁니다.
빛나는 외모와 명성 뒤에는 누구도 알지 못한 고통과 비밀이 숨어 있을 수 있으며 사랑이라는 감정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감동적이면서도 충격적인 전개를 보여주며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와 그 대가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코리안 브레이킹 뉴스 채널.